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백범석입니다. 오늘은 이 쿠키런 오븐 브레이크에서 치어리더맛 쿠키가 이제 기억의 섬에서 신규 스킨이 나왔죠? 얌전한 신입생 치어리더맛 쿠키라는 기억의 섬에 나오면서 같이 등장한 스킨과 그리고 마법사탕 치어리딩 점수 5단 이거를 풀강을 시켰기 때문에 이 두 가지를 리뷰해보도록 할 거고요. 일단 이 마법사탕 능력부터 보면은 치어리딩 점수 5단, 치어리더 응원단 능력이 발동되는 동안 점프를 하면 치어리딩 점수를 획득한다. 마법의 힘이 강해질수록 더 높은 점수를 획득한다. 그냥 뭐 능력은 별거 없습니다. 그냥 치어리딩 기존의 능력 발동할 때 점프를 할 때마다 추가 점수를 획득하는 건데 그렇게 좋은 능력 같지는 않아 보이네요. 얌전한 신입생 치어리더맛 쿠키, 색동별 젤리 점수 30점 증가. 그때는 아무도 이 얌전해 보이는 신입생이 전대미문의 치어리더가 되리라고는 예상하지 못했다. 기억의 섬에 나오는 그 모습 그대로죠? 개인적으로 스킨이 굉장히 별로입니다. 좀 그래요. 약간 좀 이거 약간 좀 진짜 그래요. <laughs> 별로예요 진짜. 약간 특히 게다가 이 안경이 좀 이상해가지고 약간 저 여기 이 부분이 할머니 같기도 하고 좀 그렇네요. 네. 한번 랜드 7에서 달려보도록 할게요. 펫은 이제 반짝이 볼 끼고 달려보도록 해보겠습니다. 흔들흔들 뿌잉뿌잉 <laughs> 달려라 달려. 오, 마법사탕. 오, 2단 점프도 점수를 주네. 근데 점수는 꽤 쏠쏠하게 주네요. 완전 쏠쏠한데 점수? 막 3만 점, 4만 점, 평균적으로 4만 점 주는 것 같아요. 마법사탕 능력은 꽤 괜찮아요. 진짜 능력은 진짜 좋은 것 같아. 점프할 때 4만 점 주니까 완전 꿀이죠? 게다가 2단 점프까지 쳐주기 때문에. 근데 다만 아쉬운 점이 있다면은 마법사탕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 점프를 고지고대로 다 하다가는 요런 젤리를 다 놓치게 되니까 그것이 좀 아쉽네요. 봐봐요. 이렇게 하다 보면 놓치는 게 꽤 있죠? 게다가 이 점프도 좀 약간 delay 있게 해야 돼요. 약간 바로바로 따닥 따닥 이렇게 누르면은 2단 점프 했을 때 점수를 못 먹네요. 안 주네.
자, 하나 둘, 하나 둘. 그리고 이 스킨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기억의 섬 스킨이라서 그런지 뭐 별다른 변화는 없다라고 생각했었는데, 저 뭐지? 저 친구들, 얘가 이제 능력 발동할 때 저 친구들을 소환하잖아요. 응원단 애들을 소환 부르는데 그 걔네들의 모습이 바로 바뀝니다. 네, 다시 한번 보시죠. 이렇게 바뀌었죠. 오, 치마 막, 오, 좋아. 다 바뀌었다. 와, 이쁘다. 이쁘죠? 굉장히 잘 만든 것 같아. 약간 좀 안경하고 머리 스타일까지 좀 바꿨으면 더 좋았을 것 같은데, 개인적으로. 약간 좀 그 치어리더맛 쿠키의 저 눈 부분을 좀 더 약간 좀 단점인데 저걸 좀 부각시킨 면이 없지 않아 있네요. 그리고 이 스킨의 능력이 이제 색동별 젤리 추가죠? 색동별 젤리 추가인데 30점 추가. 요것도 굉장히 쏠쏠합니다. 게다가 요거를 이제 능력을 극대화시키려면은 저 펫까지 같이 쓰면은 정말 좋겠죠? 이게 색동별 젤리를 소환하니까. 나중에 와, 점수 대박인데? 지금 한번 부딪혀서 잘 못 가지만 대박까지는 아니어도 괜찮네요. 점수 괜찮다. 앞자리가 12야. 괜찮은데? 왜 괜찮냐면은 제가 평균적으로 요가마 쿠키에서 죽으면 앞자리가 15란 말이에요. 요가마 쿠키랑 샌드형 스피커로 달릴 때 앞자리 15인데 샌드형 스피커는 좋아서 쓰는데 요것도 색동별 젤리가 좋긴 하지만 만약에 이게 이제 다른 거 생명저울이나 이런 걸 썼으면은 더 좋을 것 같아요. 이렇게 마법사탕 능력까지 해서 치어리더맛 쿠키도 굉장히 상향을 많이 먹었네요. 네. 치어리딩 할 때 점프는 꼭 해주시고. 일단 원래는 이런 애들이었죠? 원래는 이런 애들이었는데 아까 스킨 제가 그거 능력 쓸 때 나오는 애들 복장이 달랐죠? 굉장히 더 이쁜 게 애들 다 옷이 달랐어요. 한 명 한 명. 그거 디테일 굉장히 잘 살리고 잘 만든 것 같네요, 진짜. 이 별 색깔도 살짝 달랐던 것 같은데 약간 빨간색, 진한 빨간색, 파란색 막 이렇게 있었던 것 같은데. 굉장히 기억의 섬 스킨인데도 굉장히 많이 변화가 있는 정말 좋은 스킨 같은데? 개인적으로? 약간 헤어스타일이 좀 약간 탈모스럽네요. 언제나 느끼지만 치어리더맛 쿠키 탈모가 있는 것 같아. 너무 아쉽다.
색동별 젤리 점수 30점 증가. 요것도 굉장히 쏠쏠한 것 같아요. 요것 때문에 아까 그 점수가 그렇게 높았던 영향도 요것도 있을 것 같고, 개인적으로 이 마법사탕 5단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 여러분도 이 5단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다른 애들이 뭐 근육맛보다, 근육맛도 쓰이긴 하지만 뭐 치어리더 맛이나 락스타맛 쿠키나 요정맛 쿠키 요런 애들처럼 이 치어리더 맛 쿠키도 5단 풀강하고 달리시면 좋을 것 같네요. 네, 스킨도 좀 여유가 된다면은 구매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리고요. 오늘은 여기까지. 뿅!